こんにちは。ごがつじゅうよっか金曜日スタジオリリです。오월 십사일 금요일 스튜디오 리리입니다. 자, 제가 사일은 요까, 십사일은 주요까, 이십사일은 니주요까, 이십일은 하츠카. 네, 숫자 읽고, 읽고 니치를 붙이는 것과 조금 거리가 있는 거다, 그죠? 츠이타치, 후츠카, 미카, 요카, 이츠카, 무이카, 나노카, 요카, 코코노카, 토카. 일 일부터 십 일까지였고요. 십사 일, 이십 일, 이십사 일이 또 읽기가 좀 달랐습니다. 한번 복습해 봤습니다. 자, 어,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어, 桜の開花は南から北に向かって進むが、日本列島は縦に長いので、沖縄や九州ではさんがつ中旬頃に咲き始めるに対、始めるに対し、北の北海道ではごがつ上旬頃となる。さんがつに入ると天気予報ではソメイヨシノの満開時期を伝える。いわゆる桜前線の話題が中心となる。 네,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桜の開花は 어, 벚꽃의 개화는 남쪽에서 북쪽을 향해서 진행이 되지만 일본 열도는 세로로 길기 때문에, 자, 일본 열도가 세로로 긴 것은 어, 객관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から를 쓰지 않고 ので를 썼습니다. 縦는 세로이고요. 반대로 가로는 横라고 합니다. 横. 오키나와야 규슈では 오키나와나 큐슈에서는 남쪽이니까 좀 일찍 피겠죠. さんがつ中旬頃に咲き始めるに対し 어, 삼월 중순 무렵에 피기 시작하는 것에 비해서 대, 반해서 北の北海道ではごがつ上旬頃となる. 북쪽의 어, 홋카이도에서는 오월 상순 무렵이 된다. さんがつに入ると 삼월이 되면 さんがつになると 해도 괜찮겠죠. 天気予報では 일기예보에서는 ソメイヨシノの開花時期を伝える. 소메이요시노의 개화 시기를 전해, 전달한다. いわゆる桜前線の話題が中心となる. 소위 이른바 벚꽃 전선의 화제가 중심이 된다. 어, 제가 잠깐 저도 벚꽃의 소메이요시노라든지 뭐 한국에서 말하는 겹사쿠라인가요? 그런 것 빼고는 잘 몰라서 제가 하이퍼텍스트를 한번 예. 들어있습니다. 어, 예, 잠깐 블로그에서 가져왔는데요. 음, 블로그 출처는요, 제가, 저도 금방 찾은 거에서 예, 이렇습니다. 자, 소메이요시노의 모습이고요. 자, 대, 일본을 대표하는 벚꽃이라고 되죠. 가장 보편적이고 흔한 벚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카와츠사쿠라라고 있네요. 이월 상순, 중순에서 사월 상순까지이고 뭐 핑크색이라고 합니다.
어, 인기 많은 일본 벚꽃 종류이다. 그 다음에 어, 이토라는 지역의 카와츠 지역에서 발견되어 카와츠 사쿠라라고 불리는데요. 소메이 요시노보다 개화가 빨라서 삼월부터 피기 시작한답니다. 어, 보통 소메이 요시노가 조금 꽃이 지속되는 기간이 짧은 거에 비해서 이 꽃은 거의 일 개월 정도 지속이 된다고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전 이름도 <laughs> 처음 들어봤는데 킹, 아, 캉히자쿠라라고 합니다. 캉히자쿠라 이런 모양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오시마자쿠라. 오시마자쿠라. 네. 어, 소메이요시노하고 다 비, 조금 비슷한데 약간 색깔이 하얗고 어, 꽃이 피는 중에도 잎이 나기 시작한다고 하네요. 어, 저는 벚꽃도 좋지만 벚꽃이 지고 나서 잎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잎만 폈을 때 그 초록초록한 색깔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네, 은은한 향기가 매우 좋은 품종입니다. 네, 잇꽃 조금 탐나는 것 같습니다. 오시마자쿠라. 네, 그 다음에 뭐 야마자쿠라, 야마가 산이니까 산사쿠, 산벚꽃이란 뜻이겠죠. 음, 그 다음에 요코자쿠라, 확실한 핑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볼까요? 우콘자쿠라라는 것도 있고 정말 모르는 예, 이름이 많습니다. 세요미자쿠라가 있고요. 네, 어, 에도 히강, 네, 일본에서 자생하는 자연사쿠라라고, 네, 너무 종류가 많은데요. 네, 이렇게 되게 네, 버들나무 같이 생겼다, 그죠? 그다음 주가츠 사쿠라, 어, 시월에 피나요? 사월하고 시월에 펴서 주가츠인가 봅니다. 시월 벚꽃이라고 하네요. 후유자쿠라, 겨울에 피나 봅니다. 후유자쿠라. 네. 아니, 벚꽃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지난, 어, 니나루하고 또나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